우선 돈을 벌어야겠다 생각이 드니까 우선 돈부터 벌, 벌어야겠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정법을 듣다 보면 그렇잖아요. 내가 내 인생 사는 게 맞지. 네가 질량이 약하니까 부모 옆에서 부모한테 돈 갖다 줄 생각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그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만약에 제가 그때 만약에 부모한테 돈을 그 같이 생계를 같이 책임 제가 책임져 주고 안 하고 그냥 거기서 내가 아예 나와가지고 내 혼자 생계를 내 혼자 경제적인 걸 아예 밖에 나와서 그걸 안 보- 어려운 걸 안 보고 밖에 나온들 내 뿌리에 있는 가족이 다 약해 빠져가지고 지금 저렇게 힘든 상황인데 거기서 내가 잘 살겠다고 나와가지고 내 혼자 그걸 안 보고 산들 그게 과연 잘 살 수 있었을까? 그러니까 정법에서는 힘, 힘들면 내가 나와야 된다. 나와서 내 걸 꾸려야 된다 하는데 지금 제가 이걸 정, 정법, 정법 공부를 하고 있어도 똑같은 이십 대에 다시 그 순간이 온다 하면 과연 그걸 뿌리치고 내 혼자 나와가지고 살 수 있을까? 이 생각이 제가 아직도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면 정확하게 그거는 질량, 질량 차이긴 하겠지만 그거는 뿌리가, 뿌, 내, 내 근간의 뿌리가 다 안 좋아져 있는 상태에서 나와서 내 혼자 산다고 하는 그 논리는, 그 원리는 정법에서는 그러면 아예 그 인연의 그 빗고리의 인연의 그거니까 그거는 관계가 아예 없는 건가요?
그거는 뭐냐면 왜 그런 질문을 하냐면 내가 인간이 뭔지를 모르거든.
음.
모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내 인간이 내가 분명히 뭐랬냐면 내 옛날 대우주를 풀어줬잖아요. 대우주에 있는 전부 다 신들이거든. 영혼신이 뭐냐면 조상이든 누구든 간에 전부 다 육신을 벗으면 다 신이에요. 근데 대우주에서 원소 에너지 신들이거든. 근데 원소 에너지 신들이 뭔가 죄를 졌기 때문에 뭔가 탁해지고 무게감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빅뱅을 통해 가지고 전부 다 이 지구라는 환경을 만들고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구를 만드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죠. 뭐죠? 영혼의 질량을 팽창시키기 위해서. 영혼의 질량이 부족해서 대우주에서 혼돈이 일어나가지고 빅뱅이 일어났거든요. 원래 대우주는 뭐냐면 공안한 그냥 대우주라. 아무것도 없는 물질 에너지가 있어도 하나님 있어도 너무나 미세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지지도 없어요. 그럼 그 안에 살고 있는 우리 영혼 신들이 있었거든. 지금은 영혼 신이라 이름을 붙이지만 신들이에요. 원소 에너지라. 에너지 덩어리거든. 그럼 이것도 눈에 보이도 않고 만질 수도 없는 놈이죠. 근데 이 놈이 어떻게 돼요? 억억 년의 시간 동안에 시간을 과정을 거치면서 내 앞에 있는 환경에서 뭔가 소화 처리 못한 게 있어가지고 전부 다 영혼의 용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뭔가 스트레스 받고 갈등도 생기고 뭔가 충격이 생기면서 충격이 생기면서 삼십 퍼센트가 탁해진 거죠.
이 삼십 퍼센트 탁해지니까 자연의 삼 대 칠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어느 시간 되니까 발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대우주에 지금 뭐가 있냐면 대우주를 잘 봐야 돼요. 대우주에 누가 있냐면 우리 원소 에너지, 영혼신들이 칠십 퍼센트짜리가 거기 딱 있어요. 여기 우리 고향이 아니라니까. 그럼 칠십 퍼센트짜리 거기 딱 있는데, 아이고, 내 눈으로 안 봐서 모르겠고요. 그거는 그냥 뭐 그냥 이 하는 얘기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답이 없는 거지. 그죠? 칠십 퍼센트 내 영혼 에너지는 거기 있고 원소 에너지는 칠십 퍼센트 있고 삼십 퍼센트가 무거워져 가지고 자연의 삼 대 칠의 법칙이 쫙 있기 때문에 그게 발화가 돼가지고 나중에 꼭지점에 모이다 보니까 엄청난 파괴력을 내가지고 빅뱅이 일어난 거라. 그래서 빅뱅 전후를 내가 지금 다 풀어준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지구 속에서 인간들이 살아가는데 육신 하나를 좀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의 이 육신은 뭐냐면 천지 에너지, 하나님의 물질 에너지를 만드는 육신이에요. 그럼 하나님 에너지하고 그 안에 육천여섯 개 입자리가 들어차 있는데 영혼 신이 하나가 딱 있는 거죠. 그게 몇 프로짜리냐면 삼십 퍼센트짜리. 그래서 아까 내가 설명을 해준 거예요. 원리대로. 육신은 칠십 퍼센트짜리고 그 다음 내 영혼신은 삼십 퍼센트짜리 탁해진 게 무게가 있는 게 지금 들어온 거예요. 맑은 게 온 게 아니라니까. 맑으면 영혼은 여기 올 수가 없어. 저 대우주에 있어야 되지. 무거워져 가지고 지금 육신도 어떻게 물질 에너지가 또 탁해진 거거든. 같이 탁해진 게 맞물려 가지고 지금 삼 대 칠로 살아가고 있는 거라. 근데 질량을 얘기할 때 육신은 칠십 퍼센트를 내가 가지고 있어도 질량은 삼십 퍼센트짜리고 내 영혼 에너지의 질량은 칠십 퍼센트짜리예요. 무슨 말을 하느냐? 대우주에 있을 때도 대우주의 물질 세계를 갖다 운영한 주체가 누구냐면 물질이 비물질을 운영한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 원소 에너지, 신들이 전부 다 물질 세계 대우주를 운행하고 있었거든. 그럼 운행이 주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육신을 만들어놔도 누가 지금 운영하냐면 이 육신은 그냥 수단 도구가 되는 거고 내 영혼이 칠십 퍼센트짜리 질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 운영하는 거야. 그러면 자연의 원리 딱 맞거든. 대우주 있을 때 하나님 우리를 갖다 운영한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그냥 스스로 있는 그냥 그 대우주 자체예요. 물질 에너지. 그러면 그 안에 뭐 세포들이 있어. 운영 주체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는 원소 에너지 신들이라고 얘기하는 거라. 그 신들이 그 물질 세계를 전부 다 운영하고 있다 보는데 탁해지가 삼십 퍼센트가 어떻게 밑으로 쏠리다 보니까 물질 세계에 탁한 것도 같이 삼십 퍼센트 끌어당겨 가지고 빅뱅 일어났다니까. 그럼 인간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이해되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지금 부모 자식을 만날 때 부모 자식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라. 이런 말하면 뭐 맨날 또 돌맞을지 모르겠지만 형제간에서 형제가 아니라는 거죠. 자매에서 자매가 아닌 거라. 왜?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동물적 육신을 가지고 엄마 뱃속에서 나오니까 우리는 이걸 뭐라 했냐면 가족이라고 딱 상식으로 못 박아놓은 거예요. 오천 년 동안 지금 뭐라고 해놨냐면 엄마 한 뱃속에서 나오면은 가족이라. 내 자식이 되는 거고 또 피가 섞이면 가족이라.
음, 잣대네요.
그죠? 근데 또 부부간에는 뭐냐면은 부부간에는 남편하고 아내하고는 피가 안 섞였어요. 근데 가족이라 그래. 인연으로 만났는데. 그럼 부모 자식 간에 피가 섞이기 때문에 또 가족이라 그래. 형제 간에는 피가 섞였으니까 또 이것도 가족이라 그래. 그럼 잣대가 희한한 거라. 그럼, 그럼 잣대를 어디다 대야 돼요? 가족이라는 잣대를 갖다가 뭔가 잘못되고 있다 분명히 있잖아요. 내가 옛날에 상식으로 온 거, 오천 년 동안 온 건 뭐냐면 중간에 있는 답이기 때문에 답이 아니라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천십이 년도까지 뭐가 왔냐면 중간에 낸 답을 가지고 계속 고착화시켜가지고 우리 상식으로 딱 묶어버린 거라.
음, 음,
이거 말고는 얘기하지 말자.
부모 자식 간에 이런 게 부모 자식 간이고 형제를 이루고 이걸 전부 다 통틀어서 뭐냐면 가족이란다. 부부가 만나서 그 다음에 자식을 이루고 혈연 관계를 만들면 이 전부 다 뭐라고 했어요? 가족이라고 딱 못 박았지. 이거 뒤에 나온 것은 전부 다 논리라고 나를 쳐냈던 거죠. 그래서 멘토가 나와서 자연의 근본을 좀 살아가고 있어도 상식으로 고착된 사람이 뭐냐면 그게 무슨 가족이, 그게 말이 되나? 우리는 가족이지. 내 자식이지. 내 새끼지. 딱 분별하는 거예요. 이게 딱 구별해버린다니까. 그게 아니고 그건 오천 년 동안 너희들이 지식을 논리로 만드는 상식이고 자연의 법칙으로 볼 때는 그게 아니라고 내가 지금 설명해 주는 거죠. 왜 우리가 지금 힘들어지냐면 전 세계가 지금 가장 먼저 풀어야 될 게 뭐냐면 인연하고 가족 문제예요.
음,
요것 때문에 지금 잣대를 잘못되기 때문에 아, 내 새끼인데 내 가족인데 내 남편인데 이것 때문에 이제 힘들어지는 거라.
음,
가족이 아니고 분명히 인연으로 온 거죠. 왜? 내가 대우주로 갔잖아.
네.
대우주에서도 뭘 했어요? 전부 다 신들이다. 자기 나와바리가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육신을 덮어서 같이 형제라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만났지만은 대우주에 있을 때는 자기 나와바리가 있는데 우주는 너무나 광활하기 때문에 내 나와바리 갖다가 내가 가늠할 수가 없어요. 그럼 내하고 친해요? 안 친해요? 별로 안 친하잖아. 그죠? 그럼 내 나와바리에서 워낙 크지만은 비물질 에너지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내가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공간이 없는 거거든. 그럼 대우주에 있을 때는 시공간이 없었어요. 빅뱅 이후에 시공간이 만들어진 거지. 그럼 대우주에 있을 때 내가 저 신을 갖다 좀 만나고 싶어. 그럼 가서 만나고 있잖아요. 그럼 소통을 했는데 뭔가 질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자꾸 서로 갖다 치고 있는 거지. 충격을 주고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고 갈등이 생기다 보니까 내 영혼의 질량이 어떻게 돼요? 탁해진 거야.
음,
이 탁해진 게 그냥 바로 탁해진 게 아니고 오늘 니하고 싸워대서 내가 뭐 일 년 만에 탁해진 이게 아니고 어금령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어금령이라는 것은 뭐냐면 수도 셀 수가 없다. 그런 시간 동안에 영혼 신들이 뭐냐면 이 원소에 이제 탁해져 가지고 정확하게 이제 무게감을 가지면서 발화가 됐다는 얘기죠.
음,
그럼 그때 있을 때는 무슨 관계예요? 그냥 내 나와바리에서 대우주에서 그냥 운영하던 그냥 원소 에너지 신들이에요.
음,
워낙 강활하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저쪽 가지 않으면 만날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영혼 신들은 시공간이 없기 때문에 내가 그냥 저기 오늘 개똥이 한 만나볼까 가다 보면 어떻게 그냥 가 있는 거라. 그래서 뭔가 충격이 좀 생겨가지고 갈등도 생기고 마찰 생겨가지고 서로가 탁해진 거죠. 그래서 탁해져가지고 지금 어떻게 탁한 것을 밝히려고 내 영혼을 질량을 좋게 만들어가지고 대우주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지금 일어난 일들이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가족을 뭘 했어요? 어, 가족이 아니었네. 그럼 뭘로 준 거예요? 너희들이 가족으로 묶어놔가지고 가장 좋은 인연을 줘가지고 서로한테 도움이 되도록 서로 상생하도록 지금 만드는 거예요. 내 혼자 살아가면 인생을 살아가기 쉬워요? 아니잖아요.
네.
내가 어릴 때 누구한테 태어나요? 부모한테 태어나가지고 내 새끼인 줄 알고 쭉쭉 빨고 성장시켜야지 잘 키울 거잖아. 저거 원수지간이고 비꼬리 관계인데 가면 아유 끔찍하죠.
음,
이걸 모르기 때문에 과거 시대는 이걸 갖다가 알 수가 없게끔 성장시킨 거예요.
음,
만약 과거 조선시대 때 내가 어떤 멘토가 나와가지고 자연의 법칙을 설했어요. 니하고 부모 자식 간 관계는 니하고 빚제의 관계 원수지간이고 빚이 있어가지고 왔다.
음,
니를 똑 닮게 만들어가지고 니가 쪽쪽 빨게 살게끔 돼 있다. 근데 이거는 뭐냐면 트릭이다. 이렇게 가르쳐줬으면 뭐랄까요? 알았잖아. 알면은 자식 당하면 아 짐이다, 짐.
음,
우리가 자식을 낳아서 막 성장시킬 때 있었어요, 옛날 과거에. 그죠? 그럼 그때는 무조건 자식을 낳아야 돼. 성장 발전시켜야 되니까. 그런데 내가 자연의 원리를 갖다 빨리 깨쳐가지고 답을 알고 있네. 중간에 답을 알아가지고 자식을 딱 봤을 때 이게 왼수라고 생각하면 이걸 키우고 싶은 마음 들어요? 안 되는 거지. 깊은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아, 이 트릭 써가지고 나한테 온 거네, 부모 자식 관계를 이렇게 알면요, 뭔가 자식을 성장시키는데 자식을 낳는데 뭔가 좀 제동이 걸리게끔 돼 있죠.
음,
그래서 과거 선천시대에는 절대 이런 자연의 법칙 진리가 안 나오게끔 돼 있어요. 답을 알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음,
답은 언제? 질량 높은 시대에 살아가는 이천십삼 년 후천시대에 정확하게 어떻게 이 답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답을 주는 거예요. 그럼 옛날에 이 답을 알면은 부모 자식의 관계 모호해진다니까. 형제의 관계도 모호해져요. 자식도 잘 안 놀 거라 아마. 왜? 저 빚쟁이를 내가 낳아가지고 내가 식구 키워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냐면 답은, 진리는, 자연의 법칙은요, 후천시대에 나오게 돼 있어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마지막 인간들한테 나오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시대니까 답이 나오는 거라. 그래서 수학 문제를 중간에 풀고 답을 내면 저 이건 오답이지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답을 쫙 풀어가 설계를 해가지고 마지막에 딱 풀으니까 답이 정확하게 딱 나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후천십, 후천시대 이천십삼 년도가 되는 거거든. 그죠? 그러면은 대우주에 있을 때는 전부 다 부모 자식이 없어요. 부모 자식 누가 만드는 거라? 사회 잣대로 지식을 해가지고 만드는 거지 부모 자식이라는 단어는 없다니까. 형제간도 없는 거예요. 그냥 대우주에서 물질 신화하고 비물질 신화하고 두 개밖에 없었던 거죠.